숙소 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어디까지가 선인지 모르겠어.
자, 방송될 만큼만. <laughs> 방송될 만큼만.
방송 될 만큼.
자, 시작!
저희 건희는요, 숙소에서 이제 먹을 걸 시키고 나서 이제 잘 먹고 나서 뭔가 화를 냅니다.
뭐야? 자, 쳐다보기 없기. <laughs> 쳐다보니까 얘기를 못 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환웅이는요?
아니, 건희 씨가 서호 씨를 쳐다보니까 얘기를 못 하잖아요. 서호 씨가.
네, 저희 환웅이는요, 숙소에서 항상 들어오자마자 하는 일은 눈화장 지우기입니다.
아.
인정?
눈화장 지우기.
네.
네, 손 씻기도 전에.
우리 이도형은 숙소에서 이불을 덮고 잡니다.
자, 한 대 때려주세요. 자, 이거는 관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게 말을 잘못해서 이불을 덮고 자는 게 아니라 이불만 덮고 잔다고.
자,
아, 이불만. 아, 이불만. 아, 그렇다면 통과.
통과.
저 때려야 되나?
맞을 뻔하게 살려준 거야.
야, 맞는 게 낫지 그래도 멤버.
자연인 상태.
야.
제가 굉장히 자연인이라서. 네.
서호 형도 이도 형과 같이 이불만 덮고 자.
자연인.
야, 우리 손 지키기로 했었잖아.
자연인들. 자, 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요. 한 바퀴만.
저희 원어스 이런 활동을 원활하게 못할 거야.
반대로 돌아가도 되나요, 이거?
아, 반대로 한번 돌아볼까요? 오케이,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자, 생각하셔야 돼요.
아, 어떡해, 어떡해, 이거 너무.
시작!
시온이.
시온이는 숙소에서
3,
2, 1.
아, 손을 모르겠어. 손을 모르겠어.
자, 뿅 맞지 뿅.
아유.
오.
환웅이는 가끔 밤에 씻질 않습니다.
가끔 씻는다고요? 씻지 않는다고요?
씻지 않습니다.
아, 씻지 않는다고요?
왜? 나 이불만 덮고 잤는데 왜?
가끔 씻는 것보다
아, 그럴 수 있죠.
네, 가끔 안 씻는 게 낫지. 가끔 씻는 거.
가끔 씻는
저희는 가끔 숙소에서 잠을 잘 때 눈을 이제 얼굴을 닫지 않고 잠듭니다.
얼굴을 닫지 않.
네, 얼굴에 그 구멍을 닫지 않고 잠듭니다.
상상을 잘
네, 약간 주어를 표현하지 않아요.
아, 입을 벌리고 잔다.
네, 약간 그 여러 개.
여러 개다 보네.
한 개가 아닙니다.
오픈되어 있는.
서호 형은 숙소에서
3,
멤버들과 어울리는 것보다 핸드폰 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
아, 속상해.
굉장히 속상해요.
좀 서운하네.
자, 한번 대화를 나눠볼까요? 자, 그 서호 씨가 그 핸드폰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다른 멤버들이 약간 조금 서운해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꼭 그런 멤버가 있어요.
네.
아, 눈물
우리 이거 하자 할 때 안 하는 친구들.
항상 밥 뭐 먹었냐고 할 때도 그렇고.
뭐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이유는요.
네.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했었나?
왜냐면 저희끼리 얘기하는 시간이 좀 많은데 항상 서호 형 옆에서 핸드폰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그래서 뭐라고?
네.
항상 한 박자가 늦어요.
<laughs> 뜬금포를.
그래서 예.
아, 뭐라 그러지 그거를?
아. 뒷북.
뒷북.
아, 한 세 박자 정도를.
뒷북을.
맞습니다.
그리고 자연인 상태가 서호 씨랑 이도 씨였어요. 네. 이게 그 원래 입고 자는데 일어나 보면은 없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저희는 원래
네. 원래 처음부터 그런 사람도 있는데 어떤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아, 맞아요.
저는
시작부터 끝까지.
시작부터?
시작과 끝이 같습니다.
아, 서호 씨도.
저도 가만히 잡니다.
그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거예요?
네, 어렸을 때부터
네.
네.
네, 굉장히 <laughs> 편하게 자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네.
자연인.
아니, 건강에 좋다고들 해요.
아, 저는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네.
또 네.
감기만 조심하면. 네, 감기만 조심하면.
자고 일어나면 이불도 없어서 자고 일어나면 이불도 없어가지고.
예? 이불이 없어요.
가끔 깨울 때 당황스럽긴 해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예.
예.
예.